자, 금일은 제가 이 오르비텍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르비텍 같은 경우 지금 고리 1호기에 대한 부분들의 해체 승인 심사를 앞두고 주가가 강세가 흐름들이 연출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앞서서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도요, 지난 21일 한국수력 원자력 이 제출한 고리 1호기 최종 해체 계획서를 심사를 하고 지금 승인 여부를 결정한다고 밝힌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는 26일에 고리원전 1호기에 대해 해체 승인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요. 만약 고리 1호기 해체 승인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원전 시설을 영구적으로 정지한 뒤에 시설과 부지를 철거를 하고 방사성 오염을 제거하는 등 국내 원전 해체 산업에 속도가 붙을 가능성이 높겠죠. 거기에 오르비텍은 내외 원자력 발전소라든지 원자력 관련 시설의 방사성 관리, 각종 규제 해제라든지 자체 처분, 피복선량 판독 등이라든지 이런 갖가지 해체 시설에 대한 부분들의 토탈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르비텍은 방사선 안전관리와 폐기물 분석 처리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전 해체 관련주로서 그에 따른 대장 역할로 움직이는 가장 큰 기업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원전이 커진다 하게 되면 해체 원전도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르비텍을 제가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인데, 저 역시도 여러분들 아무 근거도 없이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도 오늘 날짜 기준으로 증권사에서 오르비텍에 관련한 최신 자료를 따로 하나 받았는데요. 이 자료에 의하면 최근에 외국인이라든지 기관, 대형 투자자들의 대규모 순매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관련 자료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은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입니다. 제가 이제 여의도에 아는 증권가에 지인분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따로 부탁을 해서 간곡하게 정말로 이거 나 절실하다 라는 부분들로 통해 가지고 해당 투자 전략 보고서를 전부 다 전달을 받았습니다. 자, 해당 보고서 굉장히 제가 보니까 너무 중요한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고 내가 모르던 사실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랫단에 보시면요, 향후에 나오는 재료들이 여기에 전부 다 적혀 있습니다. 2025년을 통틀어서 26년, 30년까지 전부 다 해당 재료가 전부 다 빼곡하게 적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아랫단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목표가가 여기에 적혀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 즉 기관과 외국인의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각 시나리오별로 목표가와 그리고 매매 맥점, 타점들이 전부 다 여기에 예상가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위에 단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 원가가 전부 다 적혀 있습니다. 뭐 외국인부터 기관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을 산수를 해가지고 평균 계산치를 여기에 전부 다 나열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알고 가격을 보고 주가를 보니까 아, 정말로 우리가 여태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당했구나 라는 것을 너무나도 절실히 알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딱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해당 투자 전략 보고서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영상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3924-3487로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단타라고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투자 전략 보고서가 최신 업데이트본이 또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제가 엑셀에 따로 여러분들 기입을 해두고요. 그냥 최신본을 전부 다 문자로 계속 제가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이번 한 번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점도 꼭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르비텍의 추세를 좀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겠죠. 자, 앞전 고점 라인부터 쭉 추세를 그어보게 되면은 뭐 아랫단의 추세를 전부 다 그어봤을 때 보시는 것 같이 정확하게 추세가 전환이 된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즉, 아래쪽에 있었던 이 강한 저항대의 매물대를 전부 다 돌파를 해주고 지금 위쪽으로 강한 상승 퍼포먼스를 내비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앞전 고가 라인까지 얼마 안 남은 상황입니다. 실질적으로. 자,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여기서 급락이 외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여기 매물도 굉장히 얇아요. 매물이 얇은 상황에서 거래대금들이 터져주고 있다는 것은 앞전 고가 라인을 테스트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중요한 것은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여기서 단기적인 추세 라인만 깨지 않으면 되는 거죠. 단기적인 추세 라인은 지금 이런 식의 추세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럼 결국 여기서 눌림이 나와도 이 추세만 깨지 않으면 다시 재반등이 나오면서 한 번 더 앞전 고점 라인을 52주 신고가 라인이죠. 그 라인을 테스트해주는 움직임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물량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하시는 전략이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결국 이 투자를 하게 된 이유가 가장 중요한 거죠. 단순히 내가 경제 공부라든지 아니면 가치 투자를 위해서 접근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게 된 이유는 뭐죠? 딱 이겁니다. 수익. 결국 수익을 보기 위해서인데, 그렇다라는 것은 결국 내가 얼마나 근거 있는 매매를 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 수익은 뒤따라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차트를 보시면은 이 화살표 신호들 다들 눈에 잘 보이실 겁니다. 해당 신호가 포착이 되고 다 어떻게 돼요? 주가가 전부 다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면은 이런 수익 다 여러분들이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화살표 신호들이 왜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내가 매수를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근거를 가지고 매수를 하면은 그 결과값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종목 몇 개를 데이터를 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대대적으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또 가지고 있으신 종목 중에 하나가 아마도 SK 하이닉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SK 하이닉스만 여러분들 딱 놓고 보셔도 딱 눈에 띄죠. 이 화살표 신호 구간들만 다 체크해 보세요. 자, 화살표 신호 구간들만 다 체크를 하게 되면은 전부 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반등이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뭐든 다 이렇게 올라와 준다라는 거죠. 결국 내가 매수만 잘해도 매도는 내 밥그릇만큼만 먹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또 그 다음 화살표 신호가 뜨는 구간을 기다렸다가 매수 포지션을 잡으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 굉장히 쉽게 투자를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놓고 봤을 때는 삼성전자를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했어야 됐나 라는 부분들 좀 놓고 봤을 때 바로 이런 자리들만 여러분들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박스권을 치면서 움직이는 구간들만 놓고 봐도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했으면은 이런 대형주도 이런 단기 반등 여러분들이 충분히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한화, 지주사 중 하나죠. 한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폼이 굉장히 좋은데 화살표 신호가 뜨는 구간들만 자세히 보세요. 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다 큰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종목들 다 돌려봐도 마찬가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으로 또 현대로템을 놓고 봐도 마찬가지죠. 화살표 신호가 뜨고 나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입니다. 알테오젠도 보시는 것처럼 화살표가 뜬 구간에서 전부 다 주가의 방향성이 위로 잡히고 있죠. 단기적으로도. 그러면 내가 내 밥그릇 많지만 먹고 나오면 되는 거니까 큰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매수만 잘해도 수익은 뒤따라오는 거고, 이게 복리로 쌓여 나가면서 내 계좌에 계속해서 늘어나는, 즉 통장이 계속해서 뚱뚱해지는 현상들을 우리가 겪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 신호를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부 다 무료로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HTS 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혹은 MTS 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두 개 다 전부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에 맞는 제가 설정값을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 동영상까지 첨부를 해서 문자로 여러분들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나이 있으신 분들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 결국 내가 돈을 벌고 싶다라는 그 욕심만 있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간단하게 딱 두 글자입니다. 이게 단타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지표이다 보니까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요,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이 단타라고 들어온 문자에 한해서는 MTS 쓰시는지 HTS 쓰시는지 물어보고 그 결과값을 다 보내주든 혹은 두 개를 전부 다 제가 보내주든 할 테니까 꼭 내가 종잣돈으로 정말로 수익을 보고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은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더 중요한 이야기 여러분들 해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요, 산업 업황부터 시작을 해서요, 관련 기업들의 투자 전략에 대한 모음집 파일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단순히 그냥 가격 급등이 들어오길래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추격 매수를 했는데 뭐 수익을 보면은 다행이지만 반대로 물려서 이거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종목이 어떤 특수성이 있고 또 어떤 모멘텀이 있고 업황은 어떻고 또 개별 재료들은 좀 어떤지 이런 부분들을 적절히 여러분들도 캐치를 하고 계셔야만이 내가 또 원활하게 또 대응을 하는 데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당 폴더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요, 뭐 2차 전지면은 2차 전지를 시작으로 해서요, AI면 AI, 뭐 건설이면 건설, 로봇, 바이오, 반도체, 뭐 피부 미용, 조선 전부 다 들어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부분들의 어떤 섹터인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당 폴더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업황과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의 최신 업데이트 본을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한글 파일로 다 들어가 있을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그러면은 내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내가 뭐 설령 알테오젠을 가지고 있던지 아니면 뭐 조선 쪽에 관련해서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반도체, 뭐 화장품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 이야기가 다 빼곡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해당 자료만 여러분들 체크를 하고 계셔도 정말로 여러분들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자료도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영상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3924-3487로요. 뭐죠?
단타라고만 딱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연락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단타라고 들어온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는 해당 폴더 본들을 전부 다 압축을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